어, 이거 무름병, 그죠? 이건 무름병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 빨리 네, 이거 치워야 된다. 지역이 들어갔고. 아이, 참네. 가을 장마가 완전히 우리 배추 완전 망가뜨렸어요. 지금 아주 텃밭에 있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올해는 진짜 이거 김장배추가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을지. 오늘이 시월 구일입니다. 추석 연휴 시작하고 처음 와봤어요. 그동안 못 왔습니다. 자, 우리 텃밭이 어떻게 되고 있나 궁금해서 왔는데, 어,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무는 뭐, 무는 아주 훌륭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무는, 무는 뭐 많이 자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배추 한번 볼까요? 배추가, 배추가 뭐라 그래야 되나요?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 이거 무름병, 그죠? 이건 무름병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 빨리 네, 이거 치워야 된다. 지역이 들어갔고 바이러스성. 오케이. 아, 무름병이 왔어요. 보니까 연일 계속되는 그것 때문에, 네, 왔어요. 무름병이 왔어요. 이게 저기 많이 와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네. 일단은 일단 무름병 온 것들 빨리 음, 뜯어내고 그래야 되겠어요. 아, 참.
아이고, 이럴 줄 알았어요. 이거 뭐 어쩔 수가 없지 뭐. 비가 이렇게 계속 왔는데 무름병이 안 오면 그게 더 이상하지 않... 그죠? 아이고, 빨리 뽑아 치워야 된다 그랬어요. 무름병 온 거는 제가 듣기로는. 마음이 급합니다. 이거 하나하나 봐야 되겠네. 무름 뿌리가 간다 간다 하고 바이러스성이라 그랬으니까 이걸 신속하게 처리하는 맞아요. 아, 제대로 자라지도 못했는데 결구가 되려고 이렇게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보니까 음, 제대로 자라지도 못했는데 일단 오늘 무름병 약을 치는 걸로. 무름병 약이 있나요? 모르겠어요. 아이고, 어, 무름병 증세를 보이는 그 잎들 일단은 먼저 따주고, 그 다음에 어, 약 치고 그래야 되겠어요. 예. 큰일 났네. 그러니까 이게 비가 너무 많이 계속 오니까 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이 급하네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약이 무름병 약이 있나 모르겠어요. 그거를. 아이고, 큰일 났네요. 벌레는 안 보이거든요. 벌레는 벌레는 안 보이는데 무름병은 많이 퍼졌습니다 지금. 아이고, 이 한창 결구되는 시점에 이게 뭐냐고. 에이, 참네. 와보길 잘했어요. 안 왔으면 그냥 다 배추 다 병들어서 날릴 뻔했네. 에이, 참네. 가을 장마가 완전히 우리 배추 완전 망가뜨렸어요. 안 돼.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이런 거 빨리 와서 다 좀 일찍 와서 이거 좀 잘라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많이 늦었습니다.
아이고, 어쩌나요. 이렇게 됐어요. 이 정도. 자, 지금 있는 거는 이 노균병 약하고 칼슘. 일단 땀이 너무 많이 나네. 자, 일 점 팔 리터. 오늘은 약을 좀 넉넉하게 제대로 잘 쳐야 되겠어요. 지금 배추가 결구를 시작했어요. 쭉 이렇게 오므라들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거 이 모양이 돼가지고, 에이, 칼슘이 좀 남아가지고 여기 쪽파가 잘 못 자라는 것 같아 가지고 여기에다가 좀 주겠습니다. 쪽파가 현재는 시원치 않네요. 어쩔 수 없죠. 우리 칠호농부가 만들어 놓고 간 이게 장미 터널이 바람에 쓰러졌어요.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올라타는 걸로 되어야 되는데, 야, 어이구 어이구. 왜냐면 대략 이렇게 꼽아 놓겠습니다. 지금은 완전 완전한 적이 아니고 이걸 좀 더 넓힌다 그랬으니까 그때까지는 이 상태로 두는 걸로. 장미 얘네는 뭐 어떻게 해줄래도 가시가 있어 가지고 달라붙어. 너무 오랫동안 신경을 안 썼네요, 여기. <clears throat> 이제는 뭐 풀 깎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이렇게 정리하고 냅두려고요.
이제 뭐 풀, 풀 깎을 일이 없죠. 이제는 다 끝났으니까. <clears throat> 잠시 쉬겠습니다. 물 한 잔 먹고 해야 되겠어요. 아, 지금 아주 텃밭에 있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올해는 진짜 이거 김장배추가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리고 작년에는 그래도 뭐 좀 배추가 좀 나름 듬직했는데 올해는 과연 그 수확을 할 수 있을까요? 약간 좀 걱정이 되는데. 아, 어이구. 저 꽃잔디 주변에 너무 잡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뽑아줘야 되겠어요. 제가 어쨌든 잘 여기는 갖고 가지고 내년 봄이 되면은 확실히 이 꽃잔디 피면은 또 그렇게 기쁠 수가 없거든요. 아이고, 요거는 죽어가나 벌써. 얘네들이 알아서 잘 번져줘야 되는데 잘 번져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잡초들과의 세력 싸움에서 누가 이기느냐, 그죠? 여기도 뭐 심었던 것 같은데 다 죽었네. 내년 봄에는 여기 거 좀 잘라서 여기까지. 여기는 어쨌든 간에 이만큼 이렇게 번졌잖아요. 얘들 아이고, 이게 <laughs> 가지가 너무 자라가지고 땅에 와, 어우, 안 되겠는데 이거는 뭐, 그죠? 아이고, 몇 개 그냥 따놔야 되겠어요. 보니까 뭐 땅에 떨어져 가지고선 어, 저거는 막 썩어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니까. 자, 일단은 배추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고 이제 뭐 이런 상태예요. 지금 이제 슬슬 이제 얘네가 오므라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날이 어, 오므라들려고 하는데 지금 너무 다른 분들 배추에 비하면 아주 뭐 빈약한 상태입니다. 제대로 못 컸어요. <laughs> 자, 이거 참. 반면 뭐 무는 무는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가 조만하지만은 나오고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호박도 호박이 몇 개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숨어 있고, 조금 올라가 보면 여기도 몇 개 있죠. 아, 배추 때문에 아주 그냥 신경이 날카로워. <laughs> 너무 안 돼가지고 이래가지고서 이거 되겠습니까? 우리 농부들이 여덟 명인데. 고구마도 지금 이렇게 나비뒀고, 오케이. 고구마는 우리 농부들하고 오면은 같이 먹으려고 두고, 가지도 이렇게 여기 두는 걸로. 자, 농부들 와서 나중에 먹으세요. 우리 이 호 농부가 열심히 어쨌든 뿌려놨던 나팔꽃이 어쨌든 결실을 맺네요. 이렇게 이 계절에 피어났으니까. 요게 요게 뭐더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렇고요. 나중에 생각해보고. 이게 갓, 갓인데, 예, 이거보다 지금 한참 더 커야 되니까. 아, 저거 <laughs> 생강, 생강. 아, 이 채소 이름이 지금 생각이 났어. 생강인데, 이, 뭐 어차피 이거는 그 우리 김장할 때 그때 뽑아야죠 뭐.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토란. 토란은 이거보다 훨씬 잎이 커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도, 이 정도만 해도 나는 상당하다 생각을 했는데, 어, 뭐 우리 사호농부는 아이 아닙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두고 봐야죠. 어허. 자, 이제 가겠습니다. 집으로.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 길이 막힐까봐 빨리 올라가야겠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이.